일단 한 62 정도 나오면 편하지. 지금 57 나오고 이러니까 쭉 펴주고 던져주고.
이건 안 맞네.
2번 유틸이랑 같은 느낌이야. 이게 56짜리네. 170 나가잖아.
멀리 서서 던지는 게 더 맞네.
그러지. 아까 처음에 잘 던졌어. 힘 빼고. 채가 이렇게 촥 빠져야 돼요. 어우씨. 야, 하체까지 들어갔다 이거. Good shot good shot. 62 나오겠는데? 60 나왔네. 지금 이렇게 채가 빠져야 돼. 이렇게 쫙 빠져야 돼요.
던질 때만.
220 도전! 220 도전! 도전!
220 내려가.
딱 210이네. 10m가 아쉽네. 거기서 찾아와야 되는데 지금. 채는 이렇게 돌아가야지. 힘이 실리지. 220 도전!
나 이렇게 치려면 완전 던져야 돼. 쭉 들어가야 돼.
쭉 들어가야지. 팔 피면서. 220 도전! 이것도 210박자인데? 220 도전! <laughs> 216.
이 정도 돼도 될 것 같아.
임팩은 계속 들어가잖아 지금. 헤드가 착 들어가야 돼. 220 도전!
떴어, 떴어. 치다가 깨달은 거야, 치다가.
일단은 220 도전은 실패.